오늘은 박주영이 족같은 이유에 대해 알아보자. 누구나 다 아는 이 얼굴. 내 ex는 박주영을 아이콘 호나우두보다 더 미친 새끼로 만든 상황. 피모에서는 어떨까? 스텝부터 아르라르라 보자. 흥, 그만 아르라르라 보자. 스부 역시 지읒 같은 걸 받았다. 하지만 이런 박주영에게도 감동이 있다. 체감은 아이클레이를 만지려다가 실수로 된장을 주물럭거리는 느낌. 위치 선정 역시 지읒 같은 상황. 아니, 발 안으로 쳐들어가라고. 국대 선배가 주는 패스. 현실 반영 K 감차를 넣는 모습. 사실 박주영은 침투를 무지하게 잘한다. 이적시장 침투.